오늘 새벽에 오늘 시편 73편 앞에 말씀을 보았습니다. 이 시편 73편의 말씀은 이게 성도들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그러한 말씀이죠. 왜냐하면 이게 실질적인 그러한 문제에 관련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이렇게 악이 횡행하며 이렇게 악이 창궐할 수 있는가라는 그러한 질문을 성도들이 살아가다 보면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욥도 그것 때문에 사실은 고민하였었고요. 하박국 선지자 같은 경우에도 그 문제 때문에 굉장히 고민하였던 그러한 사람이었었죠. 아니, 하나님이 정말로 이 땅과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신다면 어떻게 이렇게 악인이 잘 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정의로우신 분이라면, 공의로우신 분이라면 인간부의 그러한 법칙이 정말로 이 땅 가운데 움직인다라고 하면 악인이 어떻게 잘 될 수 있습니까? 라는 게 많은 사람들이 진짜 가졌던 그러한 질문입니다. 이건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질문이기도 하죠. 실제로 다 우리가 주님을 믿기 때문에 또 주님을 믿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일들이 닥치게 되게 되면 우리의 영혼이 사실 쉽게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라면서도 믿음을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편의 기자도 그랬습니다. 이 시편의 기자가 분명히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에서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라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시편의 기자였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넘어질 뻔하고 미끄러질 뻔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냐하면 악인이 너무나도 형통하기 때문입니다. 악인이 너무나도 형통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 3절 이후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이 시인이 주님 앞에 계속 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는 그러한 질문을 계속하고 있죠. 나중에 이 뒤에 말씀에 보게 되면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악인들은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고 있는데 나는 어떻습니까? 날마다 주님 앞에서 깨끗하게 살아가는 것 같은데 내 손을 씻어서 무죄하다 하면서 살아왔는데 그러한 것이 헛된 것 같습니다라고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당하는 것 같습니다. 머리가 지끈지끈하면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러한 가운데에 어쩌면 내가 어떻게 이것을 이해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심히 고통 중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시편의 기자였습니다. 우리들도 사실 이러한 고민 가운데 있을 수가 있죠. 이러한 고난 가운데에, 이러한 고난 가운데. 그런데 이 고난이 해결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순간이 있어요.
오늘 17절 말씀에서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시인은 그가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 속에서 비교하기도 하고 비교당하면서 세상 앞에서 자신을 볼 때에는 어찌하여 이러한 일이 생겼습니까? 라고 질문하며 고민하며 고통을 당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을 생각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을 볼 때에는 답이 없어요. 세상을 볼 때는 비교하고 비교당하면서 왜 이럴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서게 되어질 때, 이 모든 역사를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서게 되어질 때 무엇을 보냐 하면 종말을 깨달았다라고 오늘 시인은 고백합니다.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그들은 어떠한 사람이라고 그 시인은 생각하였습니까? 너무나도 잘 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너무나도 잘 그 든든한 반석 위에 서 있고 너무나도 잘 되고 뭐 죽을 때까지도 너무나도 평안하게 살아왔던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였었냐면 우리 아까 2절, 우리 73편 2절에서 제가 잠깐 이야기했지만 넘어질 뻔하고 미끄러질 뻔한 그러한 상황에 있는 것이 자기라고 생각했었는데요. 하나님 앞에 서게 되어질 때, 하나님이 나를 깨우쳐 줄 때 무엇을 알았냐 하면 내가 미끄러질 뻔한 그러한 위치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그 악인들이 미끄러운 곳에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미끄러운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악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한 곳에 던지시나니, 하나님의 성소에서 그가 예배 중에, 기도 중에, 말씀을 보는 가운데에, 말씀을 듣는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서 발견한 것은 그가 미끄러운 곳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악인이 참으로 미끄러운 곳에 서 있었으며 종말의 때에 파멸에 하나님이 던지신다라는 것을 그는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 질문하죠. 그 스스로 질문합니다. 아니 어찌하여 그가 이리 갑자기 황폐되어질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그들이 이렇게 전멸할 수가 있습니까? 라고, 아니 어떻게 그러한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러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까? 라는 그러한 질문에 대하여서 그 하나님이 주는 그 답, 그가 깨달았던 것은 무엇일까요?
이 땅이 본향이 아닌 곳에서는 이러한 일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주님의 그러한 본향에서는 이러한 일이 분명히 일어날 것이다라는 것을 그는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 땅이 영원한 세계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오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무리 뛰어난 인물이, 아무리 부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가장 오래 살아도 몇 살까지 사나요? 100년 이상 살기가 힘듭니다. 그렇죠? 아무리 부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의료기술을 다 받는다 할지라도 200년을 넘어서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결국 영원한 본향으로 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20절 말씀을 보십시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이것은 이 땅 가운데서 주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러한 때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또한 이것은 우리의 인생이 한낱 꿈 같고 한낱 신기루와 같아서 우리의 인생을 마무리하고 주님의 앞에 서게 될 때에는 그냥 꿈꾼 것과 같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어디가 본향이고 어디가 신기루와 같은 곳이었었는지를요. 그리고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깨닫게 되는 진리이죠. 이 땅이 전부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 땅은 한순간에 지나가 버리는 장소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참된 본향을 바라보며 참된 반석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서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고 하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서 이 세상의 사람들, 이 세상에 추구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몇십 년은 반석 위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실제로는 어떡할까요? 아무것도 아닌 미끄러운 곳에 서 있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볼 수 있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런 비유의 말씀이 있죠. 우리 누가복음 우리 12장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우리 누가복음 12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12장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6절 말씀부터 우리 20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부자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죠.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 16절부터 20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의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그 많이 쌓아놓은 재물과 세상의 것들, 내 영혼을 향하여서도 얘기하죠. 내 영혼아, 이렇게 많은 것들을 쌓아놓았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러나 한순간 미끄러집니다. 한순간 미끄러져요. 우리 주님이 부르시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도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잊어버리게 되면 이러한 세상을 추구하는 것에 빠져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며 또한 질투하고 시기하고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참된 본향을 바라보며 살아가십시오. 우리가 안경을 잘 써야 돼요. 제가 안경을 다초점 렌즈를 맞췄는데요. 다초점 렌즈를 맞추니까 이게 눈을 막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이게 갑자기 초점이 흐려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초점을 잘 맞추려면 눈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봐야 됩니다. 초점이 안 맞으면 제대로 보질 못해요. 본향이 어디인가를 잘 봐야 합니다. 사탄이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이 땅이 본향이라고 생각하게 하는 겁니다. 이 땅이 본향이라고 생각하게 해요. 그러나 성도는 이 땅이 본향이 아님을 날마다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운데에 이것을 시인이 성선에서 발견하게 되었어요. 이 땅이 본향이 아니구나. 근데 시인은 어떻게 지금까지 어떠한 마음을 그 앞에서 가졌었냐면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왔었습니다. 사실은요. 질투도 하고 왜 악인이 저렇게 잘 될까? 근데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발견하자 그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한 가지의 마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게 21절의 말씀입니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여기서 산란하다라는 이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요, 시큼하다, 발효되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이게 곧 뭐와 같은 거냐면 시인의 마음이 발효된 밀가루와 같이 시큼하게 변해버린 겁니다. 좀 약간 상해버린 것이죠. 왜 상해버렸을까요? 악인이 너무 잘 되는 것을 보다 보니까 마음이 상한 겁니다. 너무 마음이 상한 것이에요. 시큼해졌어요. 넘어질 뻔하였고 미끄러질 뻔하였습니다. 질투하기도 하고 시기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그 본향을 보며 그 마음으로 그것을 소망하게 되어질 때에 그는 자신이 온전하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였던 그 마음을 보게 되어진 것이죠. 그러자 그가 어떻게 합니까? 그러한 자신의 죄를 보면서 내 양심이 찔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신이 하나님을 신뢰한다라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신뢰하지 못하며 살아왔던 자신의 그 불신앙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날마다 교회 와서 이 초점 맞추기를 항상 해야 됩니다. 이 초점 맞추기를 안 하게 되면 어떻게 할까요? 계속 이 세상의 것만 바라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 세상의 것만 바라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에 왔을 때에 우리의 시큼한 마음들은 다 내려놓고 우리 주님 앞에서 내가 무엇을 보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축복을 이 전에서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교회에서 이것을 하는 겁니다. 초점을 맞추는 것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잘못 보고 있는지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가 그러한 가운데에 내가 우매무지하고 주 앞에 짐승이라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주님, 제가 정말로 우매무지하신데 하나님이 정말로 주의 나라가 정말 본향인데 제가 그것을 안다라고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왔었던 것이 바로 제가 우매무지하고 주 앞에서 짐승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라고 그가 회개하게 되죠. 그러나 그가 그렇게 회개하는 가운데에 또한 무엇을 발견하게 되어집니까? 우리 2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아멘. 자신은 분명히 마음이 시큼해져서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며 악인을 질투하며 또한 하나님이 공의롭지 못하시다라고 의심하였었는데, 근데 그가 이 성전에 들어와서 주 앞에 내 모습을 비춰보니까 무엇을 하게 된 것일까요? 그 순간까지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것이죠. 놀라운 발견입니다.
그리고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구나. 이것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극심한 어둠과 같은 시간을 지날 때 우리는 혼자 있는 것 같고 악인이 이 세상에서 모든 것들을 다 가지는 것 같고 나만 홀로 외톨이가 된 것 같고 나는 날마다 압제를 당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순간에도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심을 기억하십시오. 모래 위에 새겨진 발자국이라는 그러한 예화가, 유명한 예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너무나도 힘들어서 어느 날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있는데 꿈을 꾸다 보니까 모래사장에 이렇게 발자국이 나 있더랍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발자국이 바로 자신의 인생의 발자국이었었죠. 그런데 이상한 것은 자신의 인생의 발자국인데 한 사람의 발자국만 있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의 발자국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 물었습니다. 아니 주님, 왜 제 인생의 발자국인데 왜 제 발자국만 있는 것이 아니라 왜 두 사람의 이런 발자국이 있죠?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는 것은 내가 바로 너와 함께 걸었기 때문이니라. 내가 바로 너와 함께 걸었기 때문이니라. 그런데 이상한 것은 그 사람이 이 인생의 발자국을 쭉 나 있는 것을 바라보다 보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발자국이 한 개만 있는 겁니다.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그러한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었었는데 그때는 그곳에 한 발자국만 있었어요. 그래갖고 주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내가 힘들다라고 주님께서 떠나가 버리셨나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대답하셨을까요? 아니다. 그때는 길이 너무나 힘들어서 내가 너를 업고 걸었느니라. 물론 이것은 한 예화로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지만 분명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려운 순간에 우리가 버티고 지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주님께서 우리의 오른손을 굳게 붙잡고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여 주셨기 때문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결코 넘어질 뻔한 장소, 미끄러운 장소에 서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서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저는 오늘 이 밤 이 말씀을 붙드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 붙드십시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떻게 시인이 이러한 가운데에서 힘을 얻었는가라고 주님이 붙들어 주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24절 말씀에서 분명히 알려주고 있죠. 그게 무엇입니까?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우리를 주님의 그 영광스러운 나라까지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삶에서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한 기쁨과 소망과 만족이 무엇이겠습니까? 25절과 26절 말씀은 참 유명한 말씀입니다. 이게 종교개혁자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정말로 많이 좋아했던 말씀이 바로 25절과 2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니라. 아멘. 하늘에서 주 외에 누가 있으리요? 땅에서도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습니다. 오직 주만이 나의 참된 소망이요, 참된 기쁨이요, 참된 만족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우리의 소망과 기쁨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이 땅에서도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오직 누구만 있습니까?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요 기쁨이요 만족이라는 것이죠. 주님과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축복입니다. 에덴 동산이 왜 에덴 동산일까요? 왜 복된 곳일까요? 에덴 동산이 왜 에덴 동산입니까? 선악과가 있어서 에덴 동산인가요? 생명나무의 열매가 있어서 에덴 동산인가요? 에덴 동산이 에덴 동산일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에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복된 장소였음을 기억하십시오. 주님과 만났던 장소가 바로 그 에덴 동산입니다. 선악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생명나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창세기 말씀에 보게 되면 선악과를 먹게 되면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그 선악을 알게 되는 그러한 열매를 먹었을 때 아담과 하와가 바로 죽었나요?
죽지 않습니다. 바로 죽지 않아요. 물론 그 죽음이 들어오긴 하지만 당장 죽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들이 죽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지는 것이죠. 우리 창세기 우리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우리 3장의 가장 마지막을 그래서 이 말씀으로 마무리합니다. 진정한 죽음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죠. 우리 창세기 3장 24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죽었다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졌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졌다라는 것이에요. 사람의 죽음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생명은 무엇일까요? 주님과 교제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하리가 없나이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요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만이 나의 전부임을 발견한 성도들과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가 바로 오늘 그 73편 26절의 말씀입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때로는 성도들도 인간인지라 이런 악인들이 횡행하는 시대 속에서 육체와 마음이 쇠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진리와 만족을 발견한 성도들에게 일어나는 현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요 영원한 분깃이라. 이 세상의 명예와 부, 여러 가지 것들이 나의 반석이요 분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이 나의 반석이요 분깃이요 나의 기업임을 날마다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떠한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변하지 않거든요. 우리 주님은 움직이지 않으세요. 세상의 그러한 재산, 그러한 명예는 한순간에 사라지지 않습니까? 정말 하룻밤 사이에도 없어져 버리는 게 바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이 기업이 되시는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조금 흔들리고 미끄러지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것이 나를 어떻게 하지 못하는 것을 압니다. 왜요? 오직 우리 주님 안에서만 진리와 소망과 만족을 발견한 성도들은 주님만을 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 안에서 만족을 발견한 성도들의 그런 삶의 만족이요 삶의 방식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사람들과 성도들의 근본적인 삶의 차이이죠. 세상에서의 무엇으로의 차이가 아니라 우리 주님을 소유했기 때문에 다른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돈이 많다라고 만족할까요? 아니요. 돈이 많으면 많은 대로 우리는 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보게 되어집니까? 그렇죠. 또 돈이 없으면 또 돈이 없다를 해갖고 그 돈에 그냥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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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얽매여져 버리는 것들. 그러나 오직 주님으로 만족한 자는, 주님이 기업인 사람은 돈이 많다라고 해서 교만하지 않습니다. 적다라고 해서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나의 분깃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가 행하는 일과 삶의 모양 속에서도 우리는 참된 만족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직업과 우리의 신분과 그러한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평가받을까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소유하며 만족한다라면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기뻐하며 만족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으로 만족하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 아무리 모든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우리 주님을 유일한 반석으로 삼으십시오. 우리 주님으로 영원한 분깃을 삼으십시오. 이게 전부이며 본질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것을 붙들기를 원하세요. 그렇다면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복이 무엇일까요? 우리 28절 말씀에서 오늘 시편의 기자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을 하죠. 우리 28절 앞에 부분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아멘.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나의 복입니다. 주님이 나의 기업이요 나의 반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저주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까? 복 없는 삶을 살아가시는 것입니까? 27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정말 주 안에서 복을 누리고 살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주를 멀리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성전은 시인이 성전에 들어올 때 진리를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주님이 계신 곳, 주님을 가까이 하는 곳에서 그는 만족을 발견하며 반석을 발견하며 기업을 발견하며 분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 예배를 사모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예배를 사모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읽으십시오. 읊조리십시오. 말씀을 들으십시오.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입니다. 영적으로 병든 신자가 누구겠습니까? 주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 건강한 자는 더욱 주님께 가까이 오고자 합니다. 이것이 바로 차이입니다. 주님으로 피난처를 삼으십시오. 주님으로 반석을 삼으십시오. 주님이 우리의 기업이십니다. 주님으로 만족하십시오. 주님이 우리의 참된 부요함입니다. 이러한 부요함 가운데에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우리 같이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하기로 합니다. 참 이 시편 73편의 우리 말씀 본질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왜 자꾸 고민하며 낙심하고 우리의 마음이 왜 그렇게 힘듭니까? 본질을 본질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 참된 것이 있으면 우리가 고백하지 않고 주님을 붙들기보다는 이 세상의 다른 것들을 붙들고자 하는 게 바로 우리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만족이 없습니다. 기쁨이 없어요. 조금 잡는 것 같지만 그것이 기쁨이 될 수가 없습니다. 복이 되어질 수가 없어요. 우리의 마음이 오히려 그것을 바라볼 때는 쇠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붙드는 자, 주님을 나의 반석으로 붙드는 자, 주님을 나의 기업으로 붙드는 자에게는 오늘도 주님이 참소망과 만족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만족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잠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